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계획하신 일들 모두 이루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수락수산이 물건을 매입하는 목포수협 북항활어위판장에서 경매 모습과 방사능 검사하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새해 처음 열리는 위탁 판매지만 평상시와 동일합니다. 위탁 판매는 하루에 두 번 있는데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과 오후 두 시에 진행하고 매달 세 번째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경매를 시작하기 전 중매인들은 어민분들이 오늘 어떤 물건들을 위판장에 가지고 오셨나? 물건 상태는 어떤가? 어떤 물건을 살 것인가? 가격은 얼마 정도가 적당할까 생각을 하며 사전 답사를 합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물건들이 들어왔나 구경을 해볼까요? 제철 숭어도 있고요. 이건 자연산 광어인데요. 오늘 크기가 엄청 크네요. 쭈꾸미도 들어왔네요. 방어도 들어왔고요. 낙지의 고장답게 낙지는 끝이 없어요. 오늘 물량이 많네요. 곧 있으면 경매 시작인데 아직도 선별이 안 끝났네요. 경매 시간이 엄청 길어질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첫 위탁 판매가 시작하였습니다. 경매사분들과 물건 주위를 둘러싼 중매인들이 바쁘게 경매를 진행합니다. 중매인들은 물건 상태를 확인을 하며 예산 가격을 정하고 단말기로 입찰가를 전송하면 이후 경매사분은 전송된 가격들 중 최고 입찰가를 선택하여 낙찰을 알립니다. 그럼 잠깐 경매를 구경해볼까요? 어떤가요? 활기찬 모습이 올해도 쭉 이어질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요즘에 수산물 드시기가 불안하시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수산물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방사능 검사하는 과정을 소개할게요. 일 단계는 수협에서 수산물 시료를 수거하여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실시된 검사의 결과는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전량을 검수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의 불안을 줄여드리기 위해 매입한 물건들을 자체적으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어요. 검사 결과는 국제기준값에 미치지 않는 한참 낮은 양이 나온답니다. 저희 수락수산에서 소비자분들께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철저한 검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락수산의 상품들을 소개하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시작한 유튜브인 만큼 여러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기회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에는 여러분들께 더욱 좋은 상품을 더욱 좋은 가격으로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수락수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